상식 기출문제 그 육 회 이번에 사 번 보면은 표 일에서 성별이 남인 회원의 최대 적립 포인트와 성별이 여인 회원의 최대 적립 포인트의 평균을 지 십일 셀에 계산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조건은 여기다 입력해 달라고 되어 있네요. 성별이 남이라는 조건하고, 어, 성여란 조건을 각각 입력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자, 여기다 여기다 입력하시라는 얘기죠. 일단 성별이 남이란 조건과 여란 조건을 각각 입력해 보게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성별 열을 이렇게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하고, 또 성별이 남이란 조건을 갖다가 또 이렇게 여기다 만들면 되는 거죠. 성별이 남이다. 복사해서 이렇게 성별이 남, 남자란 조건과, 어, 성별 여자란 조건을 이렇게 각각 따로따로 사용할 예정이죠. 여기다 구해주는 거예요. 여기다 이제 디맥스 함수 한번 생각해보면 디맥스 디맥스 함수 쓰라고 돼 있으니까 디맥스 함수를 선언해서 보겠습니다. 한번 디맥스 함수 선언해가지고 디맥스 함수 마법사에 들어갔죠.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에다 뭘 잡아주면 될까요? 표 일 번 전체를 잡아주면 되겠죠. 표 일 번 전체를 갖다가 어, 에이 이부터 제이 구까지 잡아주면 되겠네요. 그 필드는 여기서 어디에 최소값을 구해달라, 아, 최대값을 구해달라는 거죠? 적립 포인트. 그러니까 적립 포인트를 갖다가 필드로 잡아주시고, 조건은 일단 성별이 남자란 조건이 되겠죠. 성별이 남자란 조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면 물론 이렇게, 어, 성별이 남자인 것에 대해서 어, 포인트, 어, 적립 포인트 최대값이 나오게 되겠죠. 이걸, 이거하고 이제 무엇을 구할 거냐면 여자인 것의 그 적립 포인트의, 어, 최대값을 구할 건데요. 어, 구해가지고 이제 그 두 개의 평균을 계산해 달라는 거죠. 그래서 디맥스 함수 앞에다가 뭐가 들어, 뭘 넣어주면 되냐면 average 함수를 넣어주시는 거죠. average 함수를 선언하시고, 그리고 이제 뒤에 나올, 그러니까 여기 이제 지금 남자인 것에 대한 적립 포인트의 최대값을 구한 내용이죠. 그리고 디맥스 한 다음에 쉼표 찍고 또 뭐가 나와줘야 되죠? 디맥스가 다시 한번 나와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어, 디맥스가 거의 똑같이 들어갈 거니까 디맥스 식을 갖다가 이렇게 통째로 복사해서 붙여 넣어 주셔도 되겠죠. 붙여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요 dmax로 나온 최대값하고 두 번째 dmax로 나온 최대값 두 개의 평균을 구할 거다 이거죠. 근데 두 번째로 들어간 dmax는 조건이 바뀌어야 되겠죠. 여기가 뭐가 돼야 돼요? 여기가 에이 십오, 에이 십오에서 에이 십육이 아닌 뭐가 돼야 돼요? 이 부분이 예, 비 십오서부터 비 십육이 돼야 되는 거죠. 이렇게 조건을 바꿔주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dmax 함수 통째로 복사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어, 조건만 싹 바꿔주면 돼요. 그럼 이제 어, dmax의 결과로 나온 이제 남자인 것 중에서 최대값 구한 내용과 또 두 번째 dmax로 나온 여자인 것 중에서 최대값 두 개의 평균을 구할 것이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평균을 구한 다음에 또 이제 round up을 이용해서 올림을 해달라고 되어 있네요. 일단 round up은 좀 이따 보기로 하고 엔터 쳐서 엔터 치니까 구십육 점 팔이 나오게 되겠죠. 이걸 갖다 이제 어찌 해주는 거야? 얘를 갖다가 round up을 이용해서 어, 평균을 갖다가 소수점 이하 둘째 자리에서 올림하여 넷째, 첫째 자리까지 표시해 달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나온 average하고 dmax의 결과로 나온 요 값을 갖다가 어, 올림을 해달라는 얘기죠. average 함수의 왼쪽에다가 round up을 추가시켜줘요. Round up. 그리고 소수자 첫째, 첫째 자리까지 올림을 해달라는 거니까 round up은 참고로 이제 무조건 올려주는 거죠. 반올림 조건 여부와 상관없이 무조건 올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콤마 하고 일을 찍어주면 뭐가 되는 거죠? 자, average하고 dmax의 결과로 나온 무언가가 있죠. 그 무언가를 갖다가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소수자 일 자리까지로 올림을 해준다는 얘기죠. 이렇게 하고 엔터 쳐보시면은 이 점수가 나오는 거죠. 요거 dmax 함수하고 average 함수를 활용해서 계산하실 내용이었고, 전에 풀었던 문제랑 유사하죠. 그땐 dmean이었죠. 그때는. 그, 그땐 그, 그리고 round up이 없었고 average하고 dmean만 이용해서 계산하라는 내용이었는데 지금은 round up이 추가된 내용이죠. 그래서 average와 dmax로 나온 결과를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추가로 이제, 어, 자리 올림을 하는, 그러니까 소수자 첫째 자리까지로, 어, 자리 올림하는 내용으로 이제 추가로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하고 이걸 사 번 문제를 풀었단 말이에요. 사 번 문제 푼 다음에 사 번이 오답이었다. 다시 풀었어. 다시 풀고 다시 채점을 하는 거죠. 이제 참, 어, 참고로 여기 파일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채점 되니까 채점 시작을 눌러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채점해 보시고 채점한 걸로 끝이 아니고 이렇게 수정을 어, 감점 내역을 잘 보시고 어, 감점 내역에 대해서 수정을 하시는 거예요. 수정한 다음에 다시 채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가, 어, 객관적으로 답을 도출할 수 있는 어, 연습을 자연스럽게 하시게 되겠죠. 이렇게 하면. 그리고 지금 어, 삼십칠 점 나왔죠. 아까 한 문제 더 풀어가지고 추가로 이제 계산작업 문제 하나 더 풀어가지고 팔 점이 올라갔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답, 오답인 내용을 갖다가 감점 내역을 잘 보시고 감점 내역을 이제 수정해가지고 이렇게 정답 처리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지금 여기까지 해서 어, dmax 함수 마법사 창하고 같이 띄워드릴게요. 이거를 오 번을 보면은 표 일에서 구매 횟수 적립 포인트가 모두 삼 위 이내인 우수 회원의 수를 지 십오 셀에 계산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삼 위 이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세 번째로 큰 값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라지 함수를 이렇게 제시해 놨죠. 그러니까 라지 함수를 이용해서 세 번째로 큰 값 구할 수 있죠. 그 세 번째로 큰 값이 곧 삼 위인 값이 되는 건데 그 값보다 어떻게 돼야 돼요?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구매수도 삼 위 이내고 적립 포인트도 삼 위 이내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봅시다 한번. 자, 이건 지우고, 자, 우수 회원수에다가 는 찍고 count ifs 함수를 선언해 볼게요. count ifs 선언하고 마법사 들어가서, 그래서 count ifs 함수 마법사에서 레인지 원에다가 일단 구매 횟수를 갖다가 잡아주면 되겠네요. 구매 횟수를 갖다가 예, 잡아주시고 이 중에서 어쨌다는 거냐면 크거나 같다는 거죠. 뭐보다? 세 번째로 큰 값보다. 그래서 여기 크거나 같다 한 다음에 여기다 라지 함수 써줘요. 라지 함수를 이렇게 중첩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라지 함수 인수로서 구매 횟수, 콤마 삼 찍어주면은 구매수 중에서 세 번째로 큰 값보다 크거나 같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 조건은 적립 포인트죠. 적립 포인트 전체 적고요. 적립 포인트 전체 적고 이 중에서 또 어떻다는 거냐면 크거나 같은 거죠. 뭐보다? 라지 함수의 결과보다. 즉 적립 포인트 중에서 세 번째로 큰 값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죠. 적립 포인트 전체 잡아주고 콤마 삼 찍어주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확인 누르시면은 일단 영이 나오겠죠. 왜 영이 나오냐면 일단 이렇게 해주면 이제 일단 큰 따옴표로 라지 함수를 묶어놨는데, 이러면 이제 라지 함수가 라지 함수로서 이제 작동을 못하게 되는 거죠. 큰 따옴표를 일단 들어가주긴 해야 되는데, 어, 큰 따옴표가 라지 함수까지 묶어버리면 라지 함수로서 기능을 하지 못한다는 얘기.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그럼? 큰 따옴표가 들어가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까지만 들어가요. 크거나 같다 연산자까지만 들어가요. 그러니까 크거나 같다까지만 큰 따옴표를 묶어주시고, 이렇게 하면 이제 식이 이제 입력이 안 되죠. 왜? 아까는 이제 빵이 나왔지만 그래도 입력은 됐었는데 지금은 입력이 안 돼. 왜 그러냐면, 자, 큰 따옴표 이렇게 묶어준 순간 요건 끊어진 거예요. 절단난 거죠. 그래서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이제 and 연산자를 살려 이렇게 붙여줘. 이렇게 and 연산자를 갖다가 이렇게 큰 따옴표하고 L자 사이에다가 붙여주시면 돼요. 이게 라지 함수의 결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예요. 각각 다. 그래서 그때 한번 비슷한 경우 해보셨죠. 그때 라지 함수가 아니고 average 함수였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조건, 조건으로서 함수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 이제 앞에 함수 앞에 비교 연산자 이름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이렇게 처리해 주시는 거죠. 큰 따옴표가 이제 들어가 주는데 큰 따옴표는 요 비교 연산자만 붙여주고, 그리고 함수하고 비교 연산자는 and 연산자로 묶어주시는 거 이렇게 하고 엔터 쳐주시면은 나왔죠. 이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장하고 이제 또 채점을 또 해보겠습니다. 채점을 하니까요. 저장 누른 다음에 채점하시면 되겠고, 또 팔 점이 또 올라가 있겠죠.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감점 내역을 하나씩 이렇게 없애주시면 돼요. 이렇게 작업하셔가지고